어, 지난주 말씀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자는 어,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 대신에 어, 자신에게 유익이 될 것 같은 그 무엇을 만들고 그것을 더 신뢰하고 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바른 말을 하는 레위 제사장 같은 믿음의 사람들을 멀리하고 자기 이야기만 잘 들어주는 사람들과 가까이 하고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편한 대로 변경하고 어기며 살아가고 있다. 그렇다면 나도 여로보암처럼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있다는 증거라고 했습니다. 어, 지난 한 주 동안 하나님을 향한 신뢰도 지수를 높여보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 교회 공동체의 신뢰도 지수가 어, 백이 된다면 정말 좋겠다고 했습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아멘. 어, 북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낯익은, 어, 엄밀히 말하면 악명 높은 두 이름은 아마도 아합 왕과 그의 부인 이세벨일 것입니다. 어, 열왕기상 십육 장을 보면 아합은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아합은 어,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저질렀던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겼습니다. 또한 시돈, 어, 에, 어, 다른 나라죠. 시돈 왕의 딸을, 시돈 왕의 딸인 이세벨을 아내로 삼았는데요. 이 이세벨은 시돈의 종교인 바알 제단을 이스라엘에게 아주 광범위하게 도입을 했습니다. 물론 아합은 그것을 너그럽게 받아주었고요. 이에 이세벨은 바알 종교와 여호와 하나님 신앙의 공존에 만족하지 않고 더 나아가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살해하는 아주 초강수를 두었습니다. 일찍이 시작된 여로보암의 음, 금송아지 숭배도 심각한 죄였지만 이세벨의 어, 바알 제단 도입은 하나님께 더욱더 악한 것이었습니다. 베델에 있는 송아지를 숭배하는 성전과 제단에 더하여서 이제는 사마리아의 바알의 신전과 바알을 숭배하는 제단까지 있었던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왕국의 죄가 어, 더욱 증가했습니다. 바로 이 아합 왕 시대에 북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마음을 대언하는 선지자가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엘리야였습니다.
엘리야의 뜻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밖에 없으신 분이시다 라는 뜻입니다. 이전에 있었던 그 어느 누구보다도 여호와 보시기에 더욱 악을 행하였던 아합에게 여호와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내서 어, 말합니다. 앞으로 몇 년 동안 이슬이나 비가 전혀 내리지 않을 것이다. 가나안 종교에서요, 여러분, 이 비는 어, 아까 말한 우상 바알의 권세 아래 있었어요. 우상인 바알이 비를 주관한다라고 사람들이 믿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비가 오지 않는다는 건 바알이 없다, 바알의 부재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슬과 비를 통제함으로써 그 이슬과 비를 주관하시는 이가 거짓되고 헛된 우상 바알이 아니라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운영하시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 자신이심을 아합 왕과 북이스라엘에게 알리시는 것이었습니다. 엘리야는 이 말을 전하고 여호와의 말씀대로 거기서 떠나 요단강 동쪽 그릿 시내가에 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 사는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십니다. 너희들은 아침과 저녁으로 나의 선지자 엘리야에게 빵과 고기를 갖다 주어라. 어, 우리가 이번에 그 한라산 올라가다가 잠깐 휴게소에서 초코파이 한 봉지를 이렇게 놔뒀는데 까마귀가 이따만한 크더라고요. 이게 정말 될까 했는데 까마귀가 순식간에 그 초코파이 봉지를 물고 물고 이렇게 날아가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겠구나. 초코파이 빵을 운반하는구나. 그래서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수환이 초코파이였나? 그래서 아, 내 초코파이 막 이러는 사이 초코파이는 없어졌습니다. 하나님은 비뿐 아니라 까마귀를 포함한 자연 질서를 통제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리하여 엘리야는 먹고 마시는 걱정 없이 그릿 시내가에 숨어 지냈습니다. 하지만 땅에 비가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말랐습니다. 결국 까마귀들도 하나님께 사표를 내고 갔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시돈에 속한 이스라엘의 저 북 위쪽에 있는 시돈이라는 나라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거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리라. 그리하여 엘리야는 사르밧으로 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전에 까마귀에게 명령하셨듯이 과부에게도 엘리야에게 음식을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녀의 상황은 희망이 없어 보입니다. 빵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입니다. 나뭇가지 두 개를 주워다가 자신과 자신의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려고 합니다. 그런 그녀가 어떻게 엘리야에게 먹을 것을 줄 수 있겠습니까?
엘리야는 자신과 함께하여 강력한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딛도록 그 여인을 어, 설득합니다. 십칠 장 십삼, 십사 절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거니와 먼저 그곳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어, 그녀는 이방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엘리야, 선지자 엘리야의 말대로 합니다. 그랬더니 그녀와 엘리야가 그리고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사건을 통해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먹고 사는 문제를 통제하시는 분은 세상에 헛되고 거짓된 우상 바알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는 것. 그 교훈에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그 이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졌습니다. 죽음이 사람을 꽉 물어 삼켜 희생시켜 버렸을 때 하나님은 과연 무엇을 하실 수 있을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서 경계를 넘어 시돈에서 역사하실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 건너실 수 없는 그 어떤 경계가 있진 않을까? 그분이 아무런 능력을 발휘 못하시지 못하는, 발휘하시지 못하는 왕국이 있진 않을까? 여호와 하나님도 결국 죽음 앞에서는 무릎을 꿇으셔야만 하는가? 그 여인의, 그 여인은 어, 이, 이 문제의 질문에 대한 답은 몰랐더라도 엘리야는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러자 아이의 혼이 돌아왔습니다. 저승조차도 여호와 하나님을 막지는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은 이 세상의 바알 같은 헛된 우상들이 아니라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인 사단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삼 년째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합니다. 너는 가서 아합 왕을 만나라. 내가 땅에 비를 내릴 것이다. 엘리야가 아합을 만나러 사마리아에 갔습니다. 그곳은 기근이 아주 심하였습니다. 이제 엘리야는 아합을 만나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면 되는데 아합을 보자 갑자기 거룩한 의분이 생겼습니다. 이스라엘이여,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라고 말하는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헛된 우상인 바알을 따랐습니다. 엘리야 거룩한 분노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아오게 하소서.
이 말에 비웃기라도 하듯 아합 왕은 이스라엘에 있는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갈멜산으로 부릅니다. 그래서 이름하여 팔백오십 대 일의 갈멜살, 갈멜산, 갈멜살이 아닌데 갈멜산 대첩이 이루어집니다. 성사가 됩니다. 엘리야가 구경 나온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겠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어다. 근데 백성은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결 내용은 이렇습니다. 각각 숫소 한 마리를 조각내어 장작 위에 올려놓고 불은 피우지 말자. 대신 각각 자신의 신의 이름을 불러 불로 어, 응답하신 신이 참 신이다. 어, 십팔 장 이십사 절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노니 이에 불로 응답하신 신 그가 하나님이시라. 백성이 다 대답하여 그 말이 옳도다 이랬어요. 어, 이 선지자 엘리야는 어, 거짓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자기 혼자에서 어, 드디어 싸움을 하는데요. 대결을 펼치는데 이 불로써 응답한다는 건 이 바알 신을 보면 구름 위에 이렇게 딱 번개를 잡고 있는 모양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면 바알 신이야말로 번개, 그러니까 불을 주관하시는 신이다. 근데 지금 엘리야가 어, 불로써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응답하신 이가 참 신이라고 어, 내키를 하자 그러니까, 대결을 하자 그러니까 이게 우습게 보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이겼다라고 그들은 생각한 거죠. 바알 선지자들이 먼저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고 오전부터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정오까지 응답이 없습니다. 이에 엘리야 선지자가 조롱을 합니다. 야, 큰 소리로 불러마. 바알이 너의 신들이라며 지금 그가 묵상을 하고 있는지 잠깐 화장실을 갔는지 나갔는지 길을 행하고 있는지 아니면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확인 좀 해봐 하고 조롱했습니다. 바알 선지자들이 이에 열이 받아가지고 저녁까지 미친, 미친 듯이 큰 소리로 부르짖고 자기의 몸을 막 칼로 탁탁 긁으면서 피가 나게 하면서 상하게 하였으나 응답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야, 옆으로 꺼져 이래가지고 자기 차례를 딱 맞이한 거죠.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합니다. 엘리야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 수요대로 열두 돌을 취하여 제단을 만들고 그 주위에 또랑을 만들었어요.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를 조각내어 나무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통 넷에 물을 채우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었어요. 그걸 세 번이나 했어요. 물이 제단으로 두루 흐르고 또랑에도 물이 가득 찼습니다. 정말 하늘에서 정말 엄청난 불이 내리지 않는 이상은 태울 길이 없었어요.
선지자 엘리야가 살아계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제단을 수축하고 오직 믿음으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았습니다. 이 광경을 보고 있던 모든 백성이 말합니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 맞다. 이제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들을 잡아 기손 시내에 끌고 가서 한 사람도 남김없이 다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당신의 말씀대로 하나님은 비를 내리십니다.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 모두를 칼로 죽인 일을 죽인 일이 여왕인 이세벨이 알고 전령을 엘리야에게 보냅니다. 내일 이맘때까지 내가 너를 똑같이 죽여주겠다. 엘리야, 이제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회복하겠다라고 잔뜩 기대했는데, 마른 하늘에 무슨 날벼락이고 이게 무슨 시츄에이션입니까? 엘리야는 큰 낙심을 하며 남쪽 하단에 있는 브엘세바까지 정신없이 도망을 칩니다. 자, 엘리야의 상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엘리야는 불로써 응답하시며 친히 자신이 여호와인 것을 드러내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목격합니다. 팔백오십 대 일의 갈멜산 대첩을, 갈멜산 대첩을 승리로 이끈 맹장 엘리야. 그러나 아무런 변화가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깊은 절망과 우울에 빠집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바알 선지자들을 죽인 것을 보복하려고 여왕인 이세벨이 자신의 목숨을 노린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에 지중해 북쪽 해변에 위치한 저 북쪽에 위치한 갈멜산에서 남유다 지방의 최하단에 속하는 브엘세바까지 무려 이백 킬로미터를 쉼없이 달립니다. 말 그대로 비오는 날 먼지나게 도망을 친 것입니다. 엘리야는 브엘세바의 사환을 홀로 남겨두고 자신은 광야로 하룻길을 더 들어갑니다. 엘리야의 심정은 이미 죽기를 결심한 것처럼 보입니다. 엘리야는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여호와께 차라리 죽여달라고 간구합니다. 음, 십구 장 사 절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들어가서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이랬어요. 여러분, 엘리야가 정말 여호와 하나님께 열심으로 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고 큰 기적들을 행하고 이로 말미암아 이 북이스라엘의 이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돌아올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잔뜩 했는데 돌아오기는커녕 어, 하나님께 열심히 유별했는데 돌아온 것은 뭐였냐면 자신의 목숨이었어요. 여러분, 이 광야길 하루 들어가서 이 로뎀나무 하나만 넘겨주세요. 예, 로뎀나무는 일명 빗자루 나무입니다. 저만 해요, 그냥. 여러분, 광야에서 쉽게 말하면 사막에서 해가 내리치면 저기서 그늘이 생기면 얼마나 생기겠습니까? 살짝 생기죠. 거기다가 머리를 집어박고 있어요. 너무 더우니까. 그러니까 저 로뎀나무는 가장 비참한 신세를 상징합니다. 왜냐하면 저 로뎀나무는 빗자루 같이 뻗어 있어서 그늘이 거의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럼에도 로뎀나무에서나마 쉬려고 머리를 들이밀고 있는 모습은 광야에서 가장 비참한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모세와 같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장 위대한 선지자로 불려지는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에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그가 얼마나 비참한 상황에 있었는지 우리는 이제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게다가 저 나무 아래서 죽기를 간구했다니요. 엘리야가 자신의 심정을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아도 그의 상황을 백 퍼센트 이해하고도 남는 표현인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 차라리 죽여달라고 애원할 만큼 그렇게 비참한 상황에 있는 엘리야를 만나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살펴봅시다. 우리 십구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십구 장 오 절부터 팔 절 로뎀나무 시작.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예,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엘리야를 어루만지십니다. 어휴, 내 새끼 마음이 많이 힘들었겠구나. 네가 나를 위해 열심을 내며 살아온 것을 나는 안다. 다 너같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느냐. 그런데 네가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지? 나도 그렇다야. 자, 여기 숯불에 구운 뜨끈뜨끈한 빵과 시원한 물이다. 먹거라.
아마도 엘리야는 어, 눈물 범벅을 하고 그 빵을 먹고 그 물을 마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마음이 어려워서 다시 누웠습니다. 하나님도 결코 엘리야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한 번 더 천사를 보내셔서 엘리야를 위로합니다. 일어나 먹어. 나를 만나러 와야지. 그리고 힘을 내 다시 주의 길을 가야지. 결국 엘리야는 로뎀나무 아래에서 일어나 눈물과 콧물로 뒤범벅된 얼굴을 닦고 그 음식물을 먹고 그 힘을 의지하여 사십 일 밤낮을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게 됩니다. 이 호렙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그 산 밑에 장막을 쳤던 곳, 모세가 스스로 존재하시는 여호와라 불리우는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었던 곳입니다. 모세를 만나 주셨던 것처럼 이번에도 엘리야를 세미한 소리로 만나 주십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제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합니다. 걱정 마라 엘리야야. 나 너를 통해 아직 할 일이 많다. 그러니 너는 너의 상황에 흔들리지 말고 내가 너에게 하라고 명령한 일들에 대해 믿음으로 순종해보라. 먼저는 다메섹으로 가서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그 다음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상인 바알도 믿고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도 믿고, 그런데 우상인 바알을 훨씬 더 믿었던 북이스라엘. 세상도 사랑하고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도 사랑하고, 그런데 세상을 더 사랑했던 우리들의 모습들. 거기다 아합 왕과 왕비 이세벨은 여호와의 선지자를 핍박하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죄가 급상승하면서 여호와 하나님 당신의 선지자 엘리야를 아합 왕에게 보내 몇 년 동안 이슬이나 비가 전혀 내리지 않을 것임을 전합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는 이슬과 비를 주관하시는 이가 거짓되고 헛된 우상 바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자신이심을 알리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또한 시돈의 사르밧에 사는 과부의 믿음의 행동을 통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이는 세상에 거짓되고 헛된 우상 바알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알려주셨습니다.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사르밧 과부의 죽은 아들을 선지자 엘리야를 통해 살려주심으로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 다른 그 어떤 우상도 아닌 여호와 하나님 당신이심을 오고 오는 세대에 정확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사-, 시간이 지나 삼 년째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엘리야에게 임했고, 이는 엘리야는, 이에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찾아가 여호와께서 비를 내려주실 것을 알리게 됩니다. 거기까지만 하면 되는데 엘리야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한 관계로 아합 왕에게 제안합니다. 당신이 믿고 따르는 바알과 아세라 우상의 선지자 팔백오십과 오직 여호와를 믿고 따르고 있는 자신이 대결하여 불로써 응답하시니가 참 하나님이심을 보이자고. 팔백오십 명의 우상 선지자들과 단 한 명의 여호와의 선지자의 대결. 결국 여호와의 불이 내려 선지자 엘리야 그 대결에서 승리합니다. 그리고 바알 선지자들을 모조리 잡아 죽입니다. 엘리야 이젠 되었겠다 싶었습니다. 늘 바알과 여호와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그 우상들에게 떠나 여호와께로 돌아오겠다고 잔뜩 기대했었는데 돌아오기는커녕 수많은 우상들 중 바알 대신 여호와 하나님을, 그리고 바알의 아내였던 아세라를 여호와의 아내로 대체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왕비 이세벨이 엘리야의 목숨을 찾았습니다. 엘리야 비오는 날 먼진하게 도망쳐 이스라엘 남쪽 지방의 최하단에 속하는 브엘세바까지 갑니다. 거기서 광야로 하룻길을 더 들어가 가장 비참한 신세를 상징하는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죽기를 간구합니다. 엘리야의 그 비참하고도 마음 상한 모습. 여호와의 천사가 나타나 엘리야를 위로하며 마실 것과 먹을 것을 줍니다. 네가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유별하다는 것을 다 안다. 다 너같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면 얼마나 좋겠느냐. 그런데 네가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지? 사랑하는 광주삶이예배인교회 예배자 여러분, 오늘 본문의 선지자, 어, 엘리야 선지자에 대해 어, 수없이 읽고 설교해 보았지만 이번에야말로 백 퍼센트 그의 심정을 이해하고 어, 헤아렸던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주님의 교회다운 교회 만들어 보고 싶어서, 말씀과 기도가 결론인 믿음의 가정들 만들어 보고 싶어서, 다음 세대 교육시켜서 주님께 멋지게 되돌려 드리고 싶어서 육 년째 거의 쉼없이 달려왔지만 이제는 좀 되었겠지 하는 순간 저는 선지자 엘리야처럼 광야에서의 로뎀 나무 아래에서 머리를 조아리는, 머리를 조아리며 앉아있는 비참한 신세로 전락해 있었습니다. 주님을 향한 나의 열심이 유별하다면 유별했는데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 하나님 저를 위로하시고 우리 교회와 너네스쿨을 위로하시길 원했습니다. 진목사, 삶의 교 성도들, 그리고 너네스쿨, 내가 너희 공동체에게 준 사명 아직 끝나지 않았다. 너희 공동체의 기도와 섬김을 통해 광주도심과 열방 가운데 나는 일할 것이다. 너희 공동체를 통해 믿음의 어, 사람들 수없이 많이 세울 것이다. 그리고 엘리사와 같은 하나님의 다음 세대도 세울 것이다. 이 일들을 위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사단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입맞추지 아니한 믿음의 사람들 충분하게 너희 교회 공동체에 붙여줄 것이다. 그러니 진목사와 삶의 교 그리고 너네 스쿨은 더더욱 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길 바란다. 이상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공동체와 너네 스쿨에 하실 일 기대하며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하실 일들 오늘 이후로 기대합시다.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드리며 주님의 하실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는 귀한 나머지 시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